주민들이 모여 겨울의 백운계곡을 놀이터로 바꿨지요. 그러자 그 마을의 겨울 풍경이 달라졌습니다. 눈과 얼음에 둘러싸인 곳이지만 춥지만은 않은 겨울을 만날 수 있는 곳, 포천 백운계곡 사람들을 만나봅니다. 여름에 한없이 시원하던 계곡은 겨울이면 한없이 추운 곳으로 변합니다. 여름 피서지로 손꼽히는 포천 백운계곡도 그런 곳이었지요. 한여름에는 발 디딜 틈 없지만 겨울만 되면 텅 비어 인적이 끊겼습니다. 여름 장사로 한철을 나야 하는 백운계곡 주민들에게는 겨울은 반갑지 않은 손님이었지요. 그런데 10년 전 겨울 축제를 시작하며 사정이 바뀌었습니다. 사람들이 모여드니 활기가 돌았고 일자리가 늘어나 먹고 사는 걱정도 덜었지요. 한없이 춥던 겨울은 이제 더없이 고마운 계절이 되었습니다. 겨울 계곡의 맛 여러분도 알고 계시지요? <laughs> 누가 안 뺏어 먹는다. 좀 천천히 먹어라. 라면의 인기는 예나 지금이나 여전한가 봅니다. 흔한 한방차를 무료로 내준다는 이곳. 백운계곡 일대에서 캐거나 수확한 약초를 팔고 있다는데 공기 좋고 물 맑은 곳이라 약을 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실한 건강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이건 1년 내내 나무에 붙어서 사는데 채취하는 기간이 12월 달이야. 나무 이파리가 다 떨어진 다음에 채취를 해야지 채취하기 힘들어요. 항암 효과가 좋다고 그러잖아요. 여기 열매가. 이파리 같은 경우는 암 치료하고, 대 같은 경우는 신경통에 좋고, 이렇게 꼬부러져서 잘 부러져서.
이 가게에서 가장 귀한 약초는 어떤 건가요? 좋은 약초 구경하고 싶어 물었더니 조심조심 꺼내놓는 것은 산삼입니다.
얘 위에 거만 얼었지 저 안에 거는 안 얼어. 뜨다면 또 못 사. 떠.
백운 계곡 주민들도 쉽게 만나기 어려운 구경거리지요.
산에서 캤죠, 일단은. 저희는 산에 다니면서 지형을 보면은 그 산이 산인지 어떤 약자가 있는지 대충 다 아니까 이제는 그렇게 가면 100%예요. 100%.
기분이 어떠셨어요?
에이, 뭐 맨날 캐는 거. 뭐.
그 하나만 저 주세요.
아, 산삼이 어디 공짜로 넘길 만한 물건입니까? 물 맑고 공기 좋은 데서만 자라는 약초를 쫓아 산 지 30년. 백운산 자락을 마당처럼 누비며 약초를 찾게 됐는데 좋은 약초를 키워내는 곳에 살다 보니 부작용이 생기는 일도 더러는 있다네요.
뭐 강남에 뭐 20억짜리 뭐 아파트에 산다. 거의 여기처럼 더 좋은 거 없어요. 물 좋고 공기 좋아갖고, 술을 그렇게 많이 먹어도 물 먹고 공기 마시면은 바로 깨. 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좀 술을 좀 강하게 먹어요. <laughs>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좀 과하게 마시는 김창호 씨의 술 친구들. 친구 덕에 약초로 해장하는 날도 있다는군요. 포천에서 만나 어울리게 된 오래된 친구들이 김창호 씨의 과거를 한토막 알려줬습니다.
호경님.
원래 큰 저걸 했었는데 모텔도 오고 뭐 큰 대형 마트도 서울에서 했고 그랬는데 하다가 이제 뭐라 그럴까 이제 뽀로카들한테 이제 어떻게 당해가지고 이제 잘못돼가지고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아, 그건 당했어.
산으로 이제 돌아다닌 거예요. 이제 마음 막 정리하고 하고 그러면서 이제 시작한 게 이제
키워야 되는데 그걸 안 키워놨어.
이거 원래가 그 교사예요, 교사.
응?
교사. 수학, 수학, 교사인데 그건 이제 성에 안 맞이, 자기 그게 안 맞으니까 하다가 그만두고 어떤 이게 뭐 사업적인 그런 거 하다가 이제 그렇게 또 된 거고.
수학 교사?
학교는 교육을 가르친 거고, 어?
사회에 나와서 인간 도리이 되게끔 인성 교육을 하는 데인데 이건 공부밖에 모르고 그런 거밖에 몰라서 그냥 때려치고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러고선 그때부터 이제 장사를 하게 됐고, 지금 와서는 이제 이렇게 산에 댕기면서 내가 좋으니까, 산이 좋으니까 일을 하게 됐습니다.